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나가세. 저 앞에 오는 적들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인류 마귀 계율로 그 죄에 빠지니 진리로 길을 뛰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마귀 이긴 사람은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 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아멘.
마태복음 팔 장 육 절에서 십삼 절 지금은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라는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자. 우리 마음 아파요. 힘차게 박수치고 하나님 말씀을 듣겠습니다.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찬송하자 우리 모두 주님께, 찬송하자 우리 모두 주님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찬송하자 우리 모두 주님께. 걸어가자 하늘 영광 저문에, 걸어가자 하늘 영광 저문에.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걸어가자 하늘 영광 저문에. 바라보자 주님 계신 천국을, 바라보자 주님 계신 천국을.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바라보자 주님 계신 천국을. 걸어가자 하늘 영광 저문을, 아멘. 걸어가자 하늘 영광 저문을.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걸어가자 하늘 영광 저문을. 바라보자 주님 계신 천국을, 바라보자 주님 계신 천국을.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바라보자 주님 계신 천국을.
아멘.
인간에게 특별히 두 가지 영역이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기도할 수 있는 영역이고, 두 번째는 생각할 수 있는 영역이라는 거예요. 사람은 생각하고 기도해야지만 사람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 오늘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겠는데, 기도는 나의 무능력과 하나님의 능력의 이음질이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는 왜 하느냐 하면, 나는 무능한데 기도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에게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기도는 언제 하느냐 하면 내가 무능할 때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내가 힘이 없고 연약할 때 기도하면 우리가 힘센 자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연약한 것도 이기게 되고 고통도 이기게 되고 위기도 기회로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기도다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 사람이 생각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살아간다면 그건 사람이 아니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면서 기도하고 생각하는 사람은 정말로 앞으로 잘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왜 기도해야 되느냐 하면, 기도해야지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기도하고, 기도해야지 응답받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는 아버지 집에 와 있는데, 아버지 집에는 무엇 때문에 우리가 오느냐 하면 말씀을 듣고 깨닫고 기도하려고 우리가 교회에 오는 줄 믿습니다.
아멘.
저도 오늘 이제 아침에, 오늘 이제 컨디션이 좀 별로 안 좋은데 냉탕을 들어갔다가 오다가 체했어요. 그냥 체해가지고 그냥 막 따고 막 그러다가 나올 막 덥다가 냉탕에 들어가니까 그냥 갑자기 체해버린 거예요. 체해가지고 거기서 한 십 분간 이십 분간 사람이 이렇게 떼, 따주고 그래가지고 나왔어요. 세상은 그 사람의 능력에 대해서 평가가 되는데, 우리가 이 길을 만나고 기회를 만나고 그러는데 자기가 감당할 것을, 우리 부목사도 있어요. 보면 또 준비도 그냥 거기서 막 한 삼십 분, 그래서 이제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좀 이제 체력이 약해지니까 냉탕에다 온탕 이렇게 가니까 위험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갑자기 탁 나왔는데 머리가 팍 어지럽고 그래가지고 사람이 따주고 그래가지고 한 이십 분 있다가 이렇게 나왔는데, 하여튼 우리가 자기 몸은 자기가 알아서 해야 된다. 응? 자기 몸은 자기가 알아서 해야 된다. 오늘과 같은 경쟁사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갈 거냐 하면 자기 모습을 먼저 발견해야 돼. 발견해야 되는데 그 발견이 뭐냐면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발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건강의 능력, 돈 버는 능력, 지적인 능력, 예술적 능력 이런 것들이 다 어디서 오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할 때 이런 능력이 저와 여러분에게 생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무엇을 본을 보여주셨냐면 기도의 본을 보여주셨어요.
아멘.
아멘.
기도하면 모든 것들이 다 열려지기 때문에 기도, 기도는 하늘 문을 여는 열쇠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가 예수님은 우리에게 설교를 가르쳐주지 않으시고 기도를 가르쳐주셨다라는 거예요.
아멘.
기도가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아멘.
수많은 기적을 일으키는 것은 다 기도를, 기도로 기적을 일으켰다라는 거예요.
아멘.
저와 여러분이 기적의 주인공이 되려면 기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병자를 고치시고 심지어 죽은 자를 일으켜 세우는 것도 다 기도로 하셨다는 거예요.
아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예수님은, 예수님께 제자들은 우리에게 설교를 가르쳐 달라 그래요. 설교를. 오늘 저와 여러분이 설교는 듣고 가르치는 게 아니고 여러분이 듣고 이해하고 기도를 배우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는 어떻게 하냐면 주기도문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셔서 주기도문이 우리의 본이 되고 그리고 우리가 말씀을 듣다가 깨닫는 걸 가지고 기도의 줄을 잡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기도를 잘하면 만사 형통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한마디로 말해서 기도가 예수님의 능력의 원천임을 우리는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요청을 하는 거예요. 기도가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 기도는, 기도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기도는 무조건 해야 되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기도의 의미를 한번 오늘 본문 속에서 살펴보고 그러면 기도는 무엇인가 오늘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실 수 있습니다. 첫째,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것이다.
아멘.
기도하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아멘.
임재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것을 임재라 그러는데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임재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주기도문은 어떻게 시작되는 것일까? 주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나님이 신 우리 아버지를 부르는 것이 기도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아멘.
아버지를 부르는 것이 기도의 시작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어느 글에서 본 이야기인데 한 청년이 혼자서 모노 드라마를 하는데 제목이 주기도문이다. 주기도문. 혼자서 모노 드라마를 하는데 어떻게 하냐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그러니까 마이크가 녹음된 소리로 들려왔어. 이 소리가 무슨 소리냐면 저와 여러분이, 저와 여러분이 앵무새처럼 기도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기도는, 기도는 내 마음속에서 우러나서 기도하는 거지 누가 저 사람이 하는 걸 내가 따라서 하는 게 아니라 자기 문제를 가지고 자기가 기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멘.
기도는 앵무새처럼 누가 많은 사람들이 뭐 기도는 이런 게 있어요. 저도 기도는 오사리 기도원에서 전도사가 설교를 하는데 기도를 너무 잘해요.
기도를 너무 잘해서 기도를 좀 베껴주세요. 그래가지고 그 기도를 너무나 써먹고 싶어서 전도사인데 그냥 목사인 내가 그래도 부흥사인데 기도를 해가지고 다음에 막 준비했더니 그 기도에 내가 살이 덮이고 이래가지고 그 기도가 내 기도가 돼. 기도도 그냥 남한테 배우는 것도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맨 처음에 우리가 여기서 대표 기도할 때, 대표 기도할 때는 맨 처음에 목사님들이 또 이렇게 기도에 줄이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좀 나 기도를 이렇게 하는데 좀 기도 좀 가르쳐 달라 그래서 적어서 기도하는 사람이 현명한 사람이에요. 기도를 어떤 사람은 보면 그냥 한 소리하고 또 한 소리하고 한 소리하고 이렇게 기도하는데 기도를 이렇게 딱 보면 어, 저 장로님이 잘한다, 집사님이 잘한다 이러면 장로님 기도를 저에게 한 줄만 가르쳐 주세요 그래가지고 맥을 딱 잡아놓으면 그 다음에 자기 기도가 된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기도는 우리가 내 거를 가지고 하지만 모르면 배워서 그것을 본을 잡아가지고 기도할 때 좋은 기도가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기도할 때 아버지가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느냐면 아버지, 아버지라고 이렇게 기도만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한다는 거예요.
아멘.
아버지께, 아버지께 기도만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아버지는 아저씨와 다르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버지라고 이렇게 기도만 하면 응답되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는 왜 그러냐면 아저씨하고 다른 게 아버지는 무엇이라든지 달라면 주시는 분이 아버지라는 거예요. 아저씨는 내가 주고 싶으면 주고 안 주고 싶으면 안 주지만 아버지는 무엇이든지 달라 그러면 주는 게 아버지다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 아버지가, 우리 아버지가 우리가 모든 것을 달라 그러는 것을 주시는 아버지를 믿습니까?
아멘.
그러면 믿는 아버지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현대 실존주의 작가 가운데 커다란 영향을 끼친 프란츠 카프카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는 현대 그의 작품 인물 중에 묘사한 단어가 있는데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현대인들은 마치 아버지를 잃어버린 고아 같다. 이 소리가 무슨 소리냐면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고아와 같다라는 소리예요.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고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는 아버지가 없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예수 믿고 하나님 아버지를 모시는 사람이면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예수님은 주기도문을 가르치면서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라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우리 아빠, 단순한 마음을 가진 아버지의 사랑을 알고 있는 어린아이 같이 기도하는 사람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줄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뭐 거창하게 잘하는 것이 아니라 애들처럼 아기처럼 이렇게 기도해도 아버지께서 우리 기도를 들어주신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기도는 그러면 어떤 기도냐면 기도할 때 하나님의 사역이 이루어져.
그러면 기도하면 내 꿈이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사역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은 기도할 때 저와 여러분의 사역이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러면 어떻게 기도해야지 사역이 이루어질까? 세 가지 차원이 있는데, 첫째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일 수 있어야 돼요.
아멘.
기도할 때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야 돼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나라를 넓힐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넓히고, 세 번째는 하나님의 섭리를 펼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세 가지가 기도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이 세 가지가 있을 때 기도의 능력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기도문에 보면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이렇게 확실하게 우리에게 주기도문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기도문 전반부의 초점이 나에게 있지 않나 한번 오늘 생각해 보시고, 우리에게 필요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필요한 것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필요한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필요한 것을 구해야 돼요. 그래서 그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기도할 때 우리는 보면 먼저 내가 필요한 것을 가지고 기도한다라는 거예요. 내 욕심을 채우고 내 꿈을 채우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필요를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기독교가 다른 종교와 차별되는 특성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이 대목인데, 우리가 하나님의 사역, 하나님의 일, 거기에 일차적인 관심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만약 그것을 잃어버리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만 몰두하면, 몰두하면 그 기도는 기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기도는 어떻게 우리가 해야지, 음, 어떤 기도가 잘 하는 기도냐면, 기복신앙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기도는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세계를 넓히고 하나님을 전제로 해야지만 기도의 폭이 높아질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저와 여러분의 소원은 기도할 때 무엇입니까? 우리의 소원도 구해야 되는데, 우리의 소원이 뭐냐면, 우리의 소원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의 소원도 기도해야 되지만 먼저 우리 기도 속에는 오직 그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기도해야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것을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기도는 무엇일까? 기도는 무엇일까? 기도란 단순히 내 생각과 소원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역을 이루는 방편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자가 된다. 하나님 여러분과 저의 기도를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펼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세 번째, 기도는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오늘 제가 강조하는 것은 바로 이 부분인데, 우리가 인간의 연약한 질그릇과 같은 존재인데 던지면 깨질 수밖에 없는 나약한 존재인데, 이러한 우리가 어떻게 하면 깨지지 않고 나약해지지 않을 수 있냐 하면 바로 기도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되냐면 솔직하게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솔직하게, 가감하지 말고 나의 있는 그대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기도가 응답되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 장작이 잘 타는 비결이 무엇 때문에 잘 타는지 아십니까? 산소가 있어서 잘 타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 잘하는 거 무엇 때문에 잘하는 줄 믿습니까? 기도 때문이라는 거예요.
아멘.
기도하면 신앙생활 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굴뚝에 열어놓아서 바람이 잘 통하면 산소가 당겨져서 잘 타오르게 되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기도하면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즐겁고 기쁘고 행복해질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기도를 무조건 해야 돼요. 기도는 잘하고 못하고 하다 보면 하나님이 못난 거는 또 고쳐주시고 잘하는 것은 더 잘하게 해줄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예수님께서도 기도할 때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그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왜냐하면 기도 없이는 아무 일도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라는 거예요. 하물며 연약한 저와 여러분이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예요. 기도 없이는 아무 일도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모두가 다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기도할 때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고 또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게 바로 기도의 능력이다. 인생을 우리는 초라하게 살지 않는 방법이 바로 기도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우리의 인생이, 인생이 내 삶에 펼쳐지는 것이 기도다. 그래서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삶이 넉넉해질 수 있고 힘이 있고 능력 있고 행복해질 수 있다라고 기도하는 사람은 우리에게 말하는 거예요. 내가 행복해지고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려면 기도해야 된다. 그래서 기도가 넉넉해지면, 기도가 넉넉해지면 힘이 있고 행복해진다라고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이 고백을 하는데, 여러분 기도하면, 기도하지 않으면 비굴해지만 기도하면 당당해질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예수 믿고 기도하지 않으면 비굴해져. 근데 예수 믿고 기도하면 당당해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내 모습이 초라합니까?
초라한 것은 기도하지 않아서 그렇다는 거예요. 기도하면 내가 가진 것이 없어도 내가 초라해 보이지 않아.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초라해 보인다면 내가 기도하지 않아서 그렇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힘입어 여러분의 삶이 넉넉해지는 것이 바로 기도의 능력이다라고 이렇게. 그래서 먼저 우리는 그 나라와 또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렇게 할 때 특별히 또 자기가 전도하는 대상, 교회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할 때 이런 건 다 투자야, 투자, 투자. 반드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기 때문에 투자다라고 이렇게 기도는 투자다. 우리 기도는 서로 더 격려하면서 함께 기도하며 함께 기도하며 이러면 능력이 더 나간다는 거예요. 기도하면 서로의 문제점을 가지고 같이 기도하고 함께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 응?
아멘.
응답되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란 바로 나의 도움에 대해서 하나님의 공급을 체험할 뿐 아니라 내 인생이 하나님 앞에 붙들림 받아 쓰임받는 설레이는 모험이다 라고도 이렇게 얘기하는데 바로 기도하면 내 삶이 모험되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지금은 기도할 때다라는 거예요. 기도. 우리가 모두가 지금 깨어 기도하여 이 나라에 정말 지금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은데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면 뭔가 힘이 없다가도 힘이 생겨지고 힘이 없다가도 힘이 생겨지고 기도하면 기도하는 사람들의 차이가 기도하지 않는 사람과 무엇이냐면 막히는 게 있더라도 열려지는 역사가 기도하는 사람이 있고 묶인 게 있어도 풀어지는 역사가 기도할 때 나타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우리 한번 저번 주에 제가 이야기를 한번 해봤는데 우리 장집사 한번 해봤어요?
네.
근데 잘 안 돼요?
될 겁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 있는 장소에서 막 이렇게 이제 사람이 근데 무엇인가 좀 전도의 비결이 뭔가 뭐 이런 게 좀 기도해서 말씀 온전히 이렇게 전해야 되지만 세상 마케팅도 필요에 따라서 남에게 도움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말씀 꼭 들으셔서 한번 주위에 힘없고 백없고 돈 많은 사람 그런 사람 말고 좀 이렇게 다녀봐서 다녀봐서 만 원이 없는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목욕 한번 하고 밥 먹고 응? 예배 한번 드리고 이렇게 한번 전도 한번 우리 한번 같이 해보면 해보면 될 것 같아요.
될 것 같아.
아멘.
나는 다음 주에 한 두 명이 온다 그래서 할머니, 할머니 두 명을 했는데 요번 주는 바쁘고 두 명이 다음 주에 온다 그러는데 하여튼 여러분들도 많이 해서 하여튼 있는 장소 뭐 물 쓰는데 뭐 천 원, 이천 원밖에 안 돼. 천 원, 이천 원 복음 전하는데 이렇게 활용하면 좋지 않을까. 응?
아멘.
그래서 기도, 기도하자. 우리 마음 앞에서 아까 얘기했는데 걸어가도 기도, 바라봐도 기도, 기도할 때 열려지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러니까 기도는 힘차게 해야 돼. 힘차게 하다 보면 열려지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아멘.
응? 오늘, 오늘 우리가 여러 가지 문제점 이런 것들이 있지만 기도하면 앞길이 열려질 줄 믿습니다.
아멘.
나 혼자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면 저 사람이 나와 함께하는 동역자가 된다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셔.
아멘. 아멘.
기도하면 내가 못하는 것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꼭 오늘 본문의 말씀 꼭 기억하셔서 우리가 뭐 짤막한 얘기지만 기도는 우리가 수차 수차 들어서 기도에 대해서는 많이 하는데 기도하면, 기도하면 막힌 게 풀어지고, 기도하면 묶인 것도 풀어지고, 기도하면 예수 이름으로 시온의 대로가 열려진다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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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기도하면 죽은 자도 살아나고, 기도하면 안 되는 것은 더 잘 되고, 이런 게 기도의 능력이야.
아멘. 아멘. 아멘.
기도는 그냥 우리 삶 속에서 적용만 하면, 적용만 하면 하나 더 있잖아. 하나 더 어릴 게 없어. 오늘 막힌 게 있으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누가 미워하는 사람이 있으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사랑스러워져.
아멘.
응? 내가 죽을 병에 걸렸더라도 하나님 나에게 힘을 달라고 기도하면 힘을 주세요.
아멘.
하나님 내가 감당할지 못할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 나에게 감당할 힘을 주세요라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힘을 주셔. 근데 내가 어떤 일을 할 때 하나님은 어떤 것을 우리에게 힘을 주냐면 저와 여러분의 문제보다 내가 다른 사람의 문제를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런 것을 더 응답해 준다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 기도를 해보면 내가 알지 못하는 것을 알게 되는데 기도하지 않을 때하고 기도할 때하고 차이점은 뭐냐면 기도하지 않으면 내 생각을 주는 거고 기도하면 하나님의 생각으로 바뀌어져.
아멘.
기도하지 않고 그냥 딱 했으면 이건 내 방법인데 기도하다 보면 아니야, 이건 내가 잘못된 거야. 이건 내 방법이야. 기도하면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를 턴을 해주는 게 기도라는 거예요.
아멘.
기도하면 막히는 게 없어.
아멘.
다 원수가 없어. 다 친구야. 한번 우리 기도해서 이천이십육 년도 전도도 기도, 응? 사랑도 기도, 응? 내가 누구에게 뭐 내밀 때 기도하고 가면 하나님이 미리 앞서서 일을 하셔.
아멘.
그래서 기도 많이 하시는 아름다운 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